오픈AI가 출시한 영상 생성 인공지능 소라 1가 미국에서 폭발적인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출시 닷새 만에 100만 다운로드를 돌파하며 챗GPT보다 빠른 성장세를 기록했습니다. 텍스트 한 줄로 영화 수준의 영상을 제작할 수 있는 기능이 주목받으면서 일반 이용자들도 손쉽게 AI 영상 창작에 참여할 수 있는 카머 기능이 인기를 더했습니다. 샘 올트먼 오픈AI 최고 경영자는 소라2는 AI 창작의 새로운 시대를 열었다고 평가했습니다. 소라2는 틱톡이나 인스타그램처럼 짧은 영상 공유형 플랫폼으로 설계되어 이용자 간 콘텐츠 확산 속도가 빠릅니다. 초대 코드가 필요한 제한적 서비스임에도 중고 거래 플랫폼에서 초대장이 거래될 정도로 열기가 높습니다. 그러나 폭발적인 인기에 비해 윤리적 논란도 확산되고 있습니다. 사망한 유명인이나 공인의 얼굴을 합성한 영상이 퍼지면서 딥페이크와 저작권 침해 문제가 제기됐습니다. UC 버클리 해니 파리드 교수는 소라의 등장은 민주주의와 사회제도에 심각한 위협이 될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할리우드 업계 역시 강하게 반발하고 있습니다. 스칼릿 조핸슨과 톰 행크스 등이 소속된 에이전시들은 소라는 인간 창작자의 권리를 침해한다고 비판했고 디즈니는 저작권 침해에 대한 법적 대응을 시사했습니다. 논란이 커지자 오픈AI는 유명인 생성 제한, 허위 콘텐츠 차단 등 정책을 강화하며 안전장치와 검열 체계를 지속 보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구독 및 조태꾸알은 사랑입니다. 강, 강, 강.